디아블로2 최고의 스타팅 직업을 고르라면 바로 원소술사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비록 생존 세팅과 컨트롤이 어렵긴 하지만 최고의 이동기 순간이동을 비롯하여 전자기장, 염력 등 대체 불가 능력을 자체적으로 사용하여 압도적인 속도와 편의성을 자랑합니다. 특히 염력을 활용하면 잡템 줍기, 오브젝트 조작, 포탈 이동, 보관함 접근 등 수많은 동작을 원거리에서 할 수 있어 다른 직업은 누릴 수 없는 독보적인 편의성을 제공하죠. 그리고 캐스터 계열 특성상 아이템의 영향이 적고 그저 레벨만 올려도 강해질 수 있으며 이러한 능력을 기반으로 빠르게 보스 타겟 파밍이 가능하여 래더 초반 고유템 확보가 비교적 쉬운 편입니다. 그래서 보통 첫 캐릭터는 원소술사를 국룰로 선택하여 지옥 보스를 잡아 고유템을 파밍하다가 특정 직업에 필요한 템이 잘 나오면 부캐로 넘어가는 식이죠. 또 키우던 원소술사를 그대로 엔드급으로 만들어도 무방하며 이젠 파괴참을 이용하여 보다 여유로운 세팅 난이도의 다양한 준 엔드급 세팅도 가능해졌습니다. 어쨌든 이번 시간엔 이러한 디아2의 인기 직업 원소술사 맨땅 육성 가이드를 준비해봤는데요. 레저렉션 출시 후 오랜 시간이 지나며 메타도 조금씩 변화했기 때문에 가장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된 정보들로 원소술사 육성 가이드를 정리해보았습니다. 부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미 잘 알고 계신 분들이라면 제가 놓친 꿀팁들을 뉴비 및 복귀 유저분들을 위해 댓글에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해당 가이드는 제 블로그에도 문서화해두었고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필요하시면 참고하시고요. 잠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죠. 본격적인 시작 전 먼저 알아두면 좋을 꿀팁입니다. 조작, 시간, 돈, 생존, 수집으로 카테고리를 나눌 수 있겠는데요. 일단 설정에서 빠른 기술 시전 옵션을 활성화하면 단축키로 기술 시전 시 마우스를 따로 클릭하지 않아도 마우스 좌표 방향으로 해당 스킬이 즉시 발동됩니다. 또한 강제 이동 단축키를 편한 키로 할당해 두시면 해당 키로 캐릭터를 이동할 수 있게 되죠. 핵슬 게임 특성상 마우스를 클릭해야 하는 상황이 많아 장시간 게임을 하다 보면 피로도가 정말 높은데 이 두 가지 설정만 해두셔도 훨씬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할 거고요. 디아2의 맨땅 육성은 사실상 길찾기가 핵심입니다. 이것만 설명해도 분량이 엄청나니 해당 부분은 제가 예전에 정리해놓은 복귀 및 입문 맨땅 가이드 종합편을 참고해주세요. 그와 더불어 디아2 맨땅은 진행하면서 모든 잡몹을 정성스럽게 다 잡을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고독한 챌린지를 하실 거라면 말릴 생각은 없지만 시간을 절약하며 최대한 빠른 육성을 원하신다면 이름의 색이 다른 핵심 몬스터만 잡는 것이 이득이거든요. 또 퀘스트 때문에 꼭 잡아야 하는 것도 아니면서 너무 강력하거나 처리하기 어려운 몬스터는 힘들게 잡지 말고 그냥 넘어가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맨땅을 진행하면 골드가 많이 필요한데요. 맨땅에선 기본적으로 상점에 비싼 템을 팔아 골드를 마련합니다. 초반엔 투척무기, 장신구, 스킬 붙은 템이 비싼데 현재 갈 수 있는 가장 높은 진행 수준의 마을에서 판매해야 골드를 많이 돌려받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2막에서 큐브를 얻은 이후에는 골드를 쉽게 수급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기는데요. 상점에서 가장 저렴한 마법 무기를 구매해서 최하급 보석 3개와 조합하면 확률적으로 스킬이 붙는데 이 무기를 판매하면 급전을 챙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설명드린 것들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생존이죠. 디아2 맨땅에선 생존만 잘해도 시간과 돈을 모두 아낄 수 있습니다. 디아2에서는 죽으면 개인 보관함과 소지한 금화 그리고 경험치가 일정 비율로 차감되는 미친 페널티가 있는데다가 착용한 장비도 시체에 남겨지기 때문에 시체를 회수하지 못하는 상황에선 리방을 해야 하는데, 그러면 지금까지 밝혔던 맵이 초기화되는 페널티까지 있기 때문이죠. 즉 죽으면 그동안 모은 돈과 소모한 시간에 모두 낭비가 생기는 겁니다. 용병 역시 죽으면 부활 비용이 따로 발생하기 때문에 생존은 본체와 용병 모두 신경 써줘야 하죠. 물론 초반엔 죽으면서 배워도 크게 상관없지만 후반부로 갈수록 이 페널티가 더 크게 느껴지는데요. 구체적인 생존 전략은 빌드에 따라 다르겠지만 모든 클래스가 공유하는 몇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먼저 방을 생성할 때는 비번 공방을 활용하여 리방하더라도 맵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고요. 죽더라도 공유 보관함의 골드는 차감되지 않으니 일정 금액의 비상금을 항상 넣어둡니다. 그리고 애초에 죽지 않기 위해서 모든 클래스가 가장 신경 써야 할 능력치는 바로 저항과 생명력인데요. 참고로 디아2의 방어력은 회피율 개념이니 오해하면 안됩니다. 어쨌든 그래서 아이템과 부적을 세팅할 때도 저항과 생명력을 핵심으로 챙겨주면 훨씬 안정적이죠. 그리고 그렇게 열심히 생존하며 차근차근 모아둘 것들이 있는데요. 비상시에 사용할 활력 포션과 각종 제작 재료를 위한 보석, 룬, jewel, 그리고 마법 장신구 및 홈 뚫린 베이스 장비입니다. 마법 장신구와 베이스 장비의 경우 무작정 모을 필요는 없고 목표로 하는 빌드를 참고하여 필요에 따라 미리 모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원소술사 육성을 시작해보겠습니다. 현재 가장 최적화된 맨땅 메타 빌드는 노바, 히드라 오브, 블리오브 이렇게 세 가지를 사용하는데요. 사실 전통적인 파벌 오브나 체라 등 취향이나 상황에 따라서 얼마든지 변형해도 되지만 이번 시간에는 현재 가장 많이 사용하는 세 가지 빌드를 맨땅 진행과 함께 차근차근 소개해드릴 겁니다. 가장 먼저 세팅할 빌드는 스타팅 노바인데요. 그냥 번개파장 스킬만 사용해도 적들이 다 죽어서 저점이 높고 굉장히 간편한 빌드가 되겠습니다. 스킬 트리는 다음을 참고하시고요. 스타팅 빌드는 순서가 중요한데 먼저 레벨 4까지는 악의 소굴 스킬 포인트를 합쳐 번개줄기 3, 얼어붙은 갑옷 1을 찍습니다. 레벨 5의 포인트는 하나 남겨두었다가 레벨 6이 되면 서릿발과 염력을 하나씩 찍는데요. 서릿발은 전투 보조 스킬로 잘 활용해주고 염력은 util 스킬로 활용해주세요. 마을에서 보관함 및 순간이동진을 원거리에서 클릭하거나 필드에서 오브젝트 및 포탈을 원거리에서 클릭할 수 있습니다. 이 스킬을 원거리 상호작용 버튼 개념으로 생각해서 단축키에 지정해두면 정말 편하니 꼭 잘 활용해주시고요. 이후 레벨 11까지 전자기장을 쭉 찍습니다. 그리고 레벨 12가 되면 이 빌드의 주력이 될 번개파장 스킬을 찍어주세요. 쭉 번개파장을 찍다가 2막의 라다먼트 포인트는 온기에 하나 투자하고 레벨 18이 되면 대망의 순간이동을 찍어줍니다. 이후 번개파장을 마스터하다가 레벨 30이 되면 번개숙련을 하나 찍어주세요. 이때 딜이 2배 정도는 확 올라갈 겁니다. 그 후 번개파장의 시너지인 전자기장을 찍거나 번개숙련을 계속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아마 그 정도 레벨이 되면 히드라 오브로 넘어갈 시기가 될 겁니다. 이어서 스타팅 노바 빌드의 능력치인데요. 일단 레벨 5까지는 극초반 마나 확보를 위해 마력을 먼저 50까지 올려줍니다. 생존 및 지구력을 위해 활력을 먼저 올릴 수도 있지만 초반엔 그렇게 위험한 상황도 없고 오히려 마나 부족으로 스트레스 받는 게 훨씬 커서 저는 초반엔 마력부터 올리고요. 지구력 부족은 포션으로 간단히 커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템 요구치를 생각하여 힘을 올려주는데 보통 1막에서는 세 줄 벨트의 요구치인 25까지 맞추고 2막에선 40 정도, 그리고 3막에선 60까지 올려 4막 도입부에 바로 구매할 4줄 벨트의 요구치까지 맞춰주세요. 그 외 나머지는 전부 활력에 투자하며 민첩은 착용해야 할 급한 아이템이 있지 않는 한 아예 올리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 가이드라인을 생각하며 본격적으로 보통 난이도를 시작하겠습니다. 극초반엔 일반 스킬보다 투척 무기의 성능이 더 좋으니 적극 활용하고 마나와 번개줄기 스킬이 좀 올라가면 해당 스킬을 주력으로 사용하고요. 일단 악의 소굴 퀘스트를 진행하며 잡템을 얻고 그것들을 판매하여 초반 자금을 마련합니다. 그 자금으로 포탈책과 감별책, 지구력 물약, 열쇠 등을 구매해주고 만약 허리띠를 획득하지 못했다면 하나 구매하여 물약 슬롯을 두 줄로 만들어주고요. 가급적 생명력 포션보다 마나 포션을 많이 구매합니다. 참고로 포탈책과 감별책의 경우 해당 아이템을 팔지 않은 NPC에게 판매했다가 재매입하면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아이템을 충전할 수 있는데요. 열쇠도 같은 방식으로 작동하며 이를 이용하면 스크롤을 팔지 않는 2막의 라이샌더 같은 NPC에게서도 간편하게 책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악의 소굴 이후는 길을 따라 쭉 진행하면 어렵지 않으니 수도원 외부 회랑 순간이동까지 달려가고요. 거기에 도착할 때쯤이면 레벨 8 정도가 될 텐데 이때 기드의 도박을 이용하여 이렇게 생긴 세 줄 벨트를 구매해줍니다. 이것으로 마나 물약을 한 줄만 더 사용해도 사냥이 훨씬 쾌적해질 거고요. 이 시점에 용병도 냉기 화살 용병을 고용하여 잡템을 몇 개 주면 적당히 어그로를 잘 끌어줄 겁니다. 여기까지 오는 동안 아이템의 경우 투구와 갑옷은 훔돌린 장비를 얻으면 사파이어를 박아 마나 최대치를 늘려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나머지 아이템은 시전속도, 저항, 생명력, 기본 능력치 같은 원소술사의 핵심 속성들을 고려하여 그냥 드롭되는 아이템들을 적당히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레벨 6부터는 서리빨과 염력을 사용할 수 있는데 서리빨은 전투에 적극 활용하고 염력은 다방면으로 사용해주고요. 얼어붙은 갑옷은 타격하는 적을 빙결시키니 안정성을 위해 상시 유지해줍니다. 또 전자기장 스킬의 경우 범위 내 모든 적에게 현재 남은 생명력의 25%만큼 피해를 주는 강력한 스킬이니 정예 몹이나 보스처럼 생명력이 높은 몬스터를 상대할 때 여러 번 시전하여 적극 활용해주세요. 참고로 악몽 난이도와 지옥 난이도에서는 전자기장으로 줄일 수 있는 적의 최대 생명력이 각각 약 70%와 50%로 제한되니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원소술사의 경우 극초반 무지성 타워런은 개인적으로 비추하는데요. 길찾기도 너무 지루하고 진행도 느리며 저렙 때 룬을 다 모아봤자 어차피 잠행은 렙제가 17렙이라 당장 사용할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또 18렙이 되면 순간이동을 사용할 수 있기에 쪼렙 때보다 몇 배는 빠르게 타워런을 할 수 있죠. 운빨이긴 하지만 가는 길에 필요한 룬을 자연스럽게 확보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은 검은 습지에 순간이동진만 찍어두고 캠페인을 진행하는 것이 시간상으로 훨씬 이득입니다. 어쨌든 그렇기에 일단은 감옥을 넘어 수도원 내부 회랑까지 쭉 달려서 순간이동진을 찍고요. 그곳에서 리방하며 보내시와 정예몹들을 잡고 12렙을 찍어줍니다. 보통 3, 4회 정도면 충분히 가능하며 12렙을 찍으면 이 빌드의 핵심 스킬인 번개파장, 곧 노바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실 여기까지가 어려웠지 노바를 배우면 진행이 훨씬 빨라지는데요. 단 초반엔 마나 소모가 큰 만큼 난사하기보단 포지션을 잘 잡고 적절하게 사용해줍니다. 그리고 당장 노바를 배운 직후에는 아직 번개 계열 몬스터 처리가 어렵기 때문에 일단은 넘어가주고요. 그래도 1막 보스인 안다리엘의 경우 해독 물약을 3, 4개 정도 미리 마시고 서리빨로 느리게 만든 후 전자기장으로 피를 여러번 깎아주면 노바 몇 번으로 가볍게 마무리할 수 있을 겁니다. 2막으로 넘어가면 먼저 용병을 기도 오라의 사막 용병으로 교체해줍니다. 일단 템은 아무거나 주고요. 2막에서는 잠행 갑옷을 비롯하여 몇가지 기본템을 세팅할 겁니다. 이 아이템들은 잠깐만 수고하면 모두 확정적으로 갖출 수 있으니 걱정 마시고요. 먼저 무기는 3홈 한손 무기에 티르룬을 3개 박아 적 처치 시 마나 회복을 챙겨줄 겁니다. 갑옷은 2홈 갑옷에 탈 에드룬을 박아 잠행을 만들어 여러가지 속도를 챙겨주고요. 투구는 당장 사용하진 않지만 2홈 투구에 랄라를 박아 3막 이후부터 사용할 화염저항 투구를 만들어줄 겁니다. 또 방패는 3홈 방패에 다이아몬드를 비롯한 보석을 박아 필요한 저항을 챙겨주고요. 용병에게는 피격시 서리빨 시전 아이템을 하나 챙겨줄 예정입니다. 이 아이템들을 세팅하기 위해선 먼저 베이스 장비를 얻어야 하는데 마을과 필드를 오가며 상점 목록을 갱신하는 상점런을 이용하면 파라에게서 전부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일단 편하게 상점런을 하기 위해 하수도 2층의 순간이동진을 뚫고요. 들어간 김에 라다먼트 퀘스트도 클리어해줍니다. 이후 파라 상점런을 통해 3홈 한손무기, 2홈 breastplate, 2홈 투구, 3홈 방패, 그리고 용병에게 줄 피격시 서리빨 발동 마법템을 하나씩 구매해주세요. 참고로 무기, 투구, 방패는 타입 상관없이 홈만 잘 뚫려있는 템이면 되고 2홈 breastplate는 딱 홈만 뚫려있는 베이스 타입이 필요합니다. 이때 breastplate를 이용하는 것은 파라가 판매하는 철갑 중 유일하게 무게가 가벼움이 있기 때문인데요. 참고로 D2R의 갑옷과 방패는 무게 개념이 있기 때문에 보통과 무거운 무게면 이속과 지구력 소모량의 페널티를 받게 됩니다. 갑옷과 방패의 무게 페널티는 중첩 적용되고요. 그래서 방패도 베스트는 카이트 쉴드이긴 합니다만 초반엔 힘재가 좀 높기 때문에 적당히 라지 쉴드를 사용하는 편이죠. 그리고 2홈 breast의 경우 상점런을 해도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는데 너무 안 나오면 1막을 찰시도 상점런이 가능하고 가죽 방어구는 전부 가벼운 무게이니 찰시로부터 구매하는 게 더 쉬울 수도 있습니다. 물론 길 가다가 운 좋게 먹는 게 베스트지만요.
어쨌든 베이스 장비를 전부 확보했다면 제작할 수 있는 장비는 만들어서 바로 착용해주시고, 룬이 필요한 장비는 잠시 후에 룬을 확보할 예정이니 일단은 사막으로 나가 2막을 쭉 진행해줍니다. 그냥 길만 잘 찾으면 막히는 구간은 따로 없을 거고요. 망자의 전당에서 큐브, 구더기 굴에서 지팡이, 발톱 독사 사원에서 목걸이를 얻고 마을로 돌아오면 대략 18레벨 정도가 되어 있을 겁니다. 만약 안 되었다면 하렘을 지나 비전의 성역까지 가는 길에 레벨을 올려주시고요. 이때 순간이동을 배우면 잠깐 룬 확보를 위해 1막 검은 습지의 2층 탑으로 돌아가 5층의 백작을 반복 파밍하여 필요한 룬들을 모아줍니다. 단 아직은 순간이동을 난사할 수는 없으니 마나 포션을 최대한 사용하며 막히는 구간에서만 적절히 사용해주세요. 참고로 타워에서는 캐릭터 기준 좌회전만 기억하면 쉽게 길을 찾을 수 있고요. 보통 난이도 백작은 랄룬까지 드롭하며 초급 룬은 3개씩 모아서 큐브 조합을 이용하여 상위 룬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기본 템 세팅이 끝났다면 바로 착용하고 다시 2막을 쭉 진행하시면 되고요. 2막 보스인 두리엘도 해독 물약만 미리 마시고 안다리엘과 같은 방식으로 서릿발 전자기장 조합을 이용하면 아주 간단하게 잡을 수 있죠. 어쨌든 이 구간부터 순간이동이 가능해지고 3티르 무기와 잠행이 갖춰지면서 사냥의 쾌적함이 확실히 다르게 느껴지실 겁니다. 산막에 도달하면 일단 만들어 두었던 화염저항 투구부터 장착해주고요. 산막부터 화염계열 몬스터가 많기 때문에 화염저항을 잘 갖춰주면 아주 든든합니다. 그리고 산막도 길만 잘 찾으면 막히는 구간은 따로 없을 거고요. 칼림의 세가지 장기를 모으며 2시 방향의 트라빈칼까지 쭉 올라가면 됩니다. 가는 길에 등장하는 비치조각상 퀘스트는 산막에서 등장하는 첫 정예몹을 잡으면 되고, 람에센의 고서 퀘스트는 쿠라스트 시장의 사원 중 2시 방향으로 입구가 뚫린 허물어진 사원에서 얻을 수 있으니 꼭 클리어하여 보상을 얻어주세요. 그리고 되도록 메피스토를 잡기 전에 트라빈칼이나 약탈자 밀림에서 24렙 정도는 찍으시길 추천드리는데요. 어차피 나중에 5막 진입 전 최소 25렙은 찍어야 경험치가 제대로 들어오기 때문에 결국은 진행해야 할 leveling 과정을 지금 미리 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때 레벨을 올리면서 4줄 벨트의 착용 조건인 힘 60도 맞춰주면 좋죠. 이후 증오의 억류지로 내려가 메피스토를 만나면 이전 보스들과 마찬가지로 서릿발, 전자기장, 노바 조합으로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사막은 가장 단순합니다. 도착하자마자 할부를 통해 4줄 벨트를 구매해주고요. 따로 상점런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곤 필드로 나가 이주알 잡고 대장간 가서 영혼석 부수고 디아블로도 서릿발, 전자기장, 노바로 패면 끝이죠. 어디든 그렇지만 디아2는 길만 잘 찾으면 되고요. 그래도 디아블로의 경우 처음 잡으시면 조금 까다로울 순 있는데 항상 포탈을 미리 열어두고 라이트닝과 불길 패턴만 순간이동으로 잘 피해주시면 무난하게 잡을 수 있을 겁니다.
5막도 사실상 일방통행이라 쭉 무난하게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진행하는 길에 야만 포로 구출 퀘스트로 얻을 수 있는 오르트, 랄, 탈루는 첫 영혼 제작을 빠르게 하기 위해 사용하지 않고 잘 보관해주고요. 보통 난이도는 안야 구출도 어렵지 않으니 그냥 가는 길에 잠깐 해주시면 모든 저항 보너스를 받을 수 있죠. 그나마 주의할 부분이 있다면 바알이 소환하는 다섯 번째 하수인 통칭 둘리 정도가 있는데요. 이놈은 한 마리씩 유인해서 잡거나 아예 방 밖으로 모두 유인한 후 순간이동으로 빠르게 방을 넘어가면 스킵이 가능하니 참고하시고요. 이 녀석만 제외하면 바바 삼형제나 바알 모두 서리빨, 전자기장, 노바 조합으로 무난하게 처리가 가능하죠. 자, 이렇게 보통 난이도를 클리어했고요. 클리어 기준 레벨은 30 전후가 되겠습니다. 악몽 난이도에서는 진행 전반에 걸쳐 영혼 도검, 가군 방패, 전승 투구, 통찰 용병 무기, 수암용 저항 감소 완드를 맞출 예정입니다. 필요한 재료와 베이스는 화면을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은 스타팅 노바로 룬 확보를 위한 악몽 타워런과 재료 확보를 위한 노멀 카오방을 진행한 후 최소 영혼 도검을 갖추면 히드라 오브 빌드로 교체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아이템 중 영혼 도검의 우선순위가 가장 높은데 최대한 라르주크 코인을 아껴두면 좋지만 만약 파밍하다가 35레벨까지 사홈 도검을 얻지 못했을 때는 보통 난이도 젖소방에서 얻을 수 있는 홈 없는 일반 broadsword나 크리스탈 소드 중 하나를 오막의 라르주크에게 가져가면 사홈 도검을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롱 소드는 착용 조건에 민첩이 있어서 추천하지 않고요. 가군 방패와 전승 투구의 경우 상점런으로 베이스 확보가 쉬운 편이니 함께 만들어줍니다. 또 강한 몬스터나 보스에게 사용할 충전식 저항감소 완드도 30레벨 이후 아카라 상점런으로 확보할 수 있는데 이건 렙제가 36이라 그 이전에 구매하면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보다 쉽게 구매할 수 있죠. 그리고 통찰의 경우 당장은 없어도 무방하지만 있으면 편하긴 하니 사홈 활이나 사홈 미늘창 중 먼저 득템하는 걸 보고 빙결 자매단 궁수나 기도 사막 용병을 선택하시면 되겠네요. 어쨌든 다른 것보다 영혼 도검 정도만 갖춰도 진행에는 전혀 무리가 없으며 보통 난이도보다 훨씬 빠르게 진행될 겁니다. 적당히 템 세팅이 끝났다면 아카라에게서 스킬 및 능력치를 초기화하고 히드라 오브 세팅으로 바꿔줄 겁니다. 먼저 다음과 같이 스킬부터 순서대로 찍어주는데요. 먼저 번개 주문에서는 전자기장과 염력, 순간이동을 하나씩 찍어주고 냉기 주문에서는 얼어붙은 갑옷 하나, 얼음보주까지 하나씩, 그리고 냉기 숙련을 하나 찍어줍니다. 화염 주문에는 히드라까지 하나를 찍고 화염 숙련을 하나 찍어주고요. 이후 얼음보주를 최우선으로 마스터하고 히드라를 마스터한 후 냉기 숙련과 화염 숙련은 골고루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능력치 세팅인데요. 힘과 민첩은 아이템 최소 조건을 맞추고 나머지는 전부 활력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마력의 경우 이제 영혼 덕분에 마나가 충분해서 더 이상 찍지 않고요. 이렇게 세팅해둔 히드라 오브 빌드는 졸업할 때까지 안정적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악몽 난이도를 진행할 건데요. 세팅이 잘 되었다면 모든 걸 편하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특히 히드라 오브 특성상 정말 편한 사냥이 가능하죠. 참고로 주력 딜은 얼음보주인데 마지막 폭발 지점에 가장 큰 데미지가 발생하고요. 히드라는 동시에 총 6무리를 생성할 수 있으며 보조딜로 활용하다가 냉기 면역 몬스터를 만나면 그 주변에 집중적으로 깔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스의 경우 기존처럼 전자기장을 적극 활용하지만 이제 스완 무기로 저항 감소 저주까지 사용할 수 있기에 훨씬 편하게 처리할 수 있죠. 추가로 악몽 난이도부터 사막의 디아블로는 초근접할 경우 라이트닝 피해를 입지 않아 훨씬 안전합니다. 자, 이렇게 악몽 난이도를 편하게 클리어할 수 있고요. 클리어 기준 레벨은 50 전후가 되겠습니다. 다만 지옥 난이도부터는 면역 몬스터가 필수적으로 등장하며 생존 세팅이 되어 있지 않다면 진행이 좀 버거운데요. 그래서 악몽 난이도 바알런이나 카우방, 공포의 영역 등을 활용하여 60레벨까지는 추가 leveling 및 파밍을 진행합니다. 만약 용병의 통찰을 만들지 못했다면 이때 만들어두면 좋죠. 그리고 괜찮은 희귀템이나 고유템을 얻으면 thank you지만 운이 나쁘면 템을 확보하지 못할 수도 있는데요. 이때 활용할 수 있는 것이 큐브를 활용한 제작 시스템입니다. 주로 시전 속도에 특화된 아이템과 힘, 생명력에 특화된 아이템을 사용하는데요. 제작 아이템의 결과물은 현재 획득할 수 있는 아이템의 레벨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 제작 아이템은 가진 템이 정말 안 좋을 때 맨땅 진행용으로 한 개씩만 만들어 잠깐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제작법은 다음과 같으니 화면 참고 바랍니다. 참고로 맨땅 기준 화염 냉기의 시전 속도는 63% 이상으로 맞추시면 되고 엔드급 세팅은 105% 이상을 목표로 맞추시고요. 필요한 제작 재료 중 마법 벨트는 악몽 난이도 1찰시 상점런으로 쉽게 확보할 수 있습니다. 자, 어느 정도 준비가 되었다면 지옥 난이도를 천천히 시작합니다. 그동안 잘 모아둔 활력 포션을 적극 활용하시고요. 항상 피해 증폭 저주와 원거리 몹 등을 주의하며 진행합니다. 생존이 여전히 어렵기 때문에 순간이동을 잘 이용하여 필수 퀘스트만 빠르게 진행하고요. 우리의 목표는 최대한 빠르게 지옥 난이도를 졸업하여 공포의 영역에서 냉기 파괴참을 먹는 것입니다. 그래도 만약 진행하다가 운 좋게 다음 아이템들의 재료를 획득했다면 기분 좋게 제작해주시면 되겠고요. 다만 운이 나쁘면 지옥 졸업까지 템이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적당히 마음을 비우고 하시는 게 좋고, 굳이 하나만 맞춘다면 엘리트 베이스 잠행을 하나 만들어주는 게 가장 현실적일 겁니다. 용병 역시 졸업 과정에서 모든 걸 완벽하게 갖추기는 어려우니 그냥 저가양 통찰로 명상오라 셔틀 정도로만 사용해도 무방하죠. 그리고 이때는 용병의 템보단 레벨을 신경 써주는 게 더 좋은데, 용병이 본체의 레벨을 따라오지 못할 때는 한 번씩 같은 타입으로 재고용해 주시면 됩니다. 단 용병을 교체할 때 착용하고 있던 장비를 그대로 두면 그 장비가 증발해버리니 꼭 해제해 주시고요. 어쨌든 스킵할 수 있는 것들은 최대한 스킵하며 캠페인을 진행해줍니다. 그중 주의해야 할 것들을 몇 가지 말씀드릴 건데요. 산막 트라빈칼 의회원들은 뭉치면 위험할 수 있으니 한 마리만 유인해서 잡고 염력으로 문을 열어주시면 편합니다. 그리고 사막 디아블로의 하수인들은 면역이 한 개만 나오는 게 가장 좋고요. 봉인을 해제하기 전 최대한 주변을 정리하고 저항 감소 저주와 전자기장을 활용한 후 염력으로 밀어내며 용병으로 처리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오막의 바바 삼형제는 포탈로 리셋하여 일단 면역을 한 개씩만 나오게 하고 앰플, 위세, 광신오라같이 위험한 옵션을 피한 후 멀리 유인해서 한 마리씩 천천히 잡으면 무난하게 잡을 수 있죠. 참고로 콜릭이 도약 공격을 할 때 포탈로 리셋하면 해당 위치에 보이지 않는 벽이 생기는 버그가 있는데 지형과 이를 활용하면 더 편하게 처리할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최종 보스인 바알은 가장 간단하게 처치가 가능하죠. 자, 이렇게 지옥 난이도를 클리어했고요. 클리어 기준 레벨은 70 전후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졸업까지 완료했는데요. 하지만 디아블로는 지금부터가 시작이죠. 이제 최고의 가성비 엔드 파밍 세팅인 블리 오브 세팅을 할 건데요. 사실 범용성을 생각해서 일단 히드라 오브로 냉기 파괴참까지 안정적으로 먹은 후 블리 오브로 넘어가도 되지만 사냥터만 잘 뜨면 비슷한 아이템으로도 히드라 오브보다 블리 오브의 화력이 훨씬 강력하기 때문에 블리 오브로 빠른 전환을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공포의 영역은 1시간마다 로테이션이 돌아가는데 사냥이 쉬운 장소가 나오면 그곳에서 편하게 사냥하다가 사냥이 어려운 장소가 뜨면 그 시간은 2막 바위 무덤이나 메피스토 파밍을 가는 것이죠. 어쨌든 전체적인 스킬 트리는 화면을 참고해 주시고요. 먼저 번개 주문과 화염 주문에서 전자기장, 순간이동, 온기를 한 개씩 찍습니다. 그리고 냉기 주문에서 얼어붙은 갑옷 하나, 주력기인 눈보라, 얼음보주, 냉기 숙련은 전부 마스터하고 이어서 더블 시너지 스킬인 얼음살을 마스터한 후 남는 포인트는 얼음장렬과 빙하가시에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능력치의 경우 힘과 민첩은 아이템 최소 조건을 맞추되 영혼 모너크 착용을 위해 힘은 최소 156 정도는 찍어주고요. 나머지는 활력을 전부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약식 매찬 세팅을 갖춘 후 메피스토와 주요 사냥터에서 파밍을 하여 엔드 파밍 세팅을 맞춰주고 공포의 영역에서 냉기 파괴참을 획득하여 진짜 엔드 빌드로 넘어가는 과정이 남았는데요. 이 부분만 해도 분량이 엄청나니 이번 영상에선 맨땅 가이드에 맞게 약식 매찬 세팅과 주요 사냥터 그리고 대략적인 목표 고유템 정도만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일단 디아블로2의 빌드에는 고유템의 영향이 크기 때문에 고유템 드랍률이 높은 보스를 잡고 고유템을 먼저 집중 파밍해야 하는데요. 이때 마법 아이템 발견 확률, 일명 매찬이 높으면 드랍되는 아이템의 색이 더 높은 등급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고유템이나 세트템이 더 잘 나온다는 것이죠. 다만 졸업 직후엔 마땅히 매찬을 끌어오기가 쉽지 않은데 이때 추천하는 것이 바로 최상급 토파즈작 엘리트 갑옷과 투구입니다.
이것만으로 150 이상의 매찬을 한 번에 챙겨올 수 있고요. 더불어 조금 더 욕심을 부리자면 도박을 통해 얻을 수 있는 매찬 장갑과 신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되면 생존이 정말 힘들어질 수 있으니 저항, 시전속도, 매찬의 적절한 밸런스를 잘 맞춰보시고요. 매찬은 주로 보스kill에서 의미가 있기 때문에 다소 번거롭긴 하지만 매찬템을 swap용으로 들고 다니다가 보스를 잡기 전에 교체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파밍 및 세팅을 하면서 공포의 영역이 편한 장소에 열리면 그곳에서 정예몹과 보스 위주로 사냥을 하여 최대한 냉기 파괴참을 빠르게 확보해주고요. 만약 공포의 영역이 애매한 곳이라면 메피스토나 이막, 바위 무덤에서 파밍을 합니다. 재료가 필요하다면 카오방도 괜찮죠. 주요 파밍 목표는 다음과 같으니 참고하시고요. 이와 함께 원래 필요했던 루너 아이템들도 조금씩 맞추면서 spec up을 하다가 냉기 파괴참이 나오면 이제 그때부터는 모든 사냥터를 입맛대로 편하게 사냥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직득하기 어렵다면 다른 아이템과 교환하는 방법도 있죠. 참고로 파괴참은 75렙째가 걸려있기 때문에 레벨도 함께 올려주셔야 하고요. 어쨌든 이후에는 탈라샤 세트를 모아 엔드급 블리오브 세팅을 만들어 보거나 무한 사이드를 제작하여 40 노바 세팅도 만들어 보시고요. 그러면서 다른 고유템들을 모아 금수저 부캐도 키워보며 디아블로2의 엔드 콘텐츠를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디아블로2 레저렉션 최고의 스타팅 직업인 원소술사 가이드를 준비해봤는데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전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진짜 덕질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더큐TV 매찬으로 행복한 득템하세요. 끼요?